안녕하십니까. 뉴욕일보 뉴스포커스입니다. 뉴욕 한인 네일협회가 네일살롱 임금 보증보험, wage bond 관련 행정소송 비용 마련에 한인들의 적극적인 관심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상호 회장은 구월 삼십일 협회 사무실에서 가진 연례 행사 무료 건강검진 기자회견에서 올해 건강진료 안내서에는 협조 요청서 공문을 함께 첨부했다며 wage bond 소송 관련 협회가 처한 재정적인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 협회에 따르면 한인들의 소송 비용 참여도는 소송에 같이 참여하고 있는 중국인 네일협회와 비교해봐도 매우 저조한 편입니다. 협회는 지난 구월 중국인 네일협회와 공동으로 마이클 림, 마이클 박 행정소송 전문가를 고용해 지난 십오일 일 차 소장을 접수시키고 모금 활동을 펼쳐왔는데 삼천여 명의 네일인들이 다녀간 지난 이십일 열린 가을 네일앤 스파쇼에서 거친 액수는 사만 천팔백팔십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이 모금액 중에 삼만 오천 달러는 이번 일의 행정소송으로 맞대응한 협회 측에 스파쇼 행사 당일 판매액의 절반을 기부하겠다고 발표한 스파캐슬에서 기부한 것으로 당일 협회원들의 십시일반 참여도는 서른네 명에 칠천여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협회는 한인 네일인의 수는 어림잡아도 삼만 명 이상이고 업소 또한 사천여 업소가 되는데 구월 삼십일까지 기부자 수가 육십여 명이 채 안 되고 스파캐슬에서의 기부액을 제하면 모금액이 만 달러도 채 미치지 못한다며 모두가 함께 이번 일에 동참한다는 적극적인 참여가 너무나 아쉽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인 네일협회는 소장이 접수된 후 회원 이백오십여 명이 일 인당 이백 달러를 기부해 오만 달러의 기금을 확보해 놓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government하고 지금 저희가 그 네일 사태로 인해서 어, 고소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가 앞으로 많은 금액이 이제 예상이 됩니다. 지금은 한 구만 불 정도로 시작을 했는데요. 어, 중국협회하고 저희랑 반씩 하지만 어, 저희 그 한인 네일인들이 어, 협조가 좀 많이 저조한, 저조한 편입니다. 지금 중국협회랑 오늘 저희가 만나서 이제 미팅을 가졌는데, 어, 중국협회에서는 어, 회원들이 어, 한 분당 이백 불씩 한 이백오십여 분이 지금, 어, 그 도네이션을 하셔서 오만 불이 모였다 그럽니다. 근데 저희가 어, 금액상으로는 많이 모였지만, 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스파캐슬 전성수 회장님이 삼만 오천 불을 한 번에 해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많은 거지, 어, 참 뭐 지상을 통해서 어, 말씀드리기 좀 어, 창피하지만 저희가 한 지금까지 해주신 분이 한 오십여 분밖에 안 됩니다. 저희가. 그리고 또 어, 금액도 물론 많이 해주신 분, 금액에 관계없이 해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뭐 그 절대 금액을 제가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많은 어, 협조를 더 부탁드립니다.
행정소송 비용은 중국인 네일협회와 뉴욕 한인 네일협회가 각각 절반씩 부담합니다. 한편 지금까지의 뉴욕주 정부 상대 wage bond 행정소송 진행은 지난 십오일 일 차 소장이 접수된 후 삼십 일 이 차 행정소송 가처분에 대한 계약을 마친 상태입니다. Wage bond 가입 마감 기한을 유예해달라는 이 차 가처분 신청은 시월 이일에 접수될 예정이고 당일 유예 여부에 대한 결정이 내려져 협회는 삼 일께 이와 관련된 내용을 발표한다는 계획입니다. 더불어 일 차 소송에 대한 결과는 시월 육일에 전해질 것으로 협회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오늘 그 계약을 이 차 소송 가처분 신청 들어가는 계약을 오늘 이제 마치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이나 어, 내일, 어, 늦어도 내일 안으로는 가처분 신청이 정확하게 들어갈 거고요. 어, 변호사님, 마이클 박 변호사님께서 직접 어, 알바니에 올라가셔서, 마이클 박이요. 마이클 박입니다. 그 행정소송 변호사님은. 근데 그분이 알바니에 가서 법원에 어, criminal court에 정, 정식으로 본인이 접수를 하시고 그 답변이 아마 늦어도 금요일 날 안으로는 나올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나오는 대로 저희가 이제 이메일을 받거나 연락을 받아서 토요일 날쯤 저희가 어, 정확하게 wage bond에 대해서 어, 가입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계속 미뤄주시길 원하는지 어, 저희가 공식적으로 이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협회는 시월 육일 뉴욕주 정부의 단속을 앞두고 wage bond 구입에 많은 회원들이 고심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며 우선적으로 이번 주 금요일인 이일 이 차 가처분 신청에 대한 결과가 나오면 협회 입장을 밝히겠지만 현재 사업상 필요하다면 wage bond에 가입하라고 조언했습니다. 협회는 앞서 뉴욕주 정부에 wage bond 가입이 현실적으로 얼마나 힘든지 또 소송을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그 결과에 따라 wage bond 가입이 철회가 되면 오히려 가입자가 가입 시 낸 돈을 돌려받기 위해서 또 다른 소송을 진행해야 하는 등 불이익을 받을 수 있을 소지가 있기 때문에 가입하지 말 것을 협회 공식적인 입장으로 밝혀왔었습니다.
어, 만약에 그 사업하시는데 어려움을 겪으신다면 본드에 가입을 하시고, 또 그렇지 않으시다면 혹시 저희가 공식적으로 이제 금요일 날 답변이, 공식적인 답변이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지는지 안 들여지는지 나오기 때문에 토요일 날 또 저희가 이제 신문지상이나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혹시라도 어, 그 wage bond에 가입을 하실 수 있으면 가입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안 좋은 케이스들이 많이 나오고 가입이 쉽지 않다는 것을 정부 쪽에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면에서 좀 본드 구입을 어, 미뤄달라고 저희가 부탁드렸던 거고요.
협회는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아홉 시 반에서 오후 네 시 삼십 분까지 협회를 오픈하고 이번 네일 사태에 따른 네일인들의 궁금증에 답변해주고 있습니다. 뉴욕주 정부의 wage bond 법안에 따르면 두 명에서 다섯 명의 종업원을 둔 업주부터 wage bond에 의무적으로 가입하도록 되어 있고 이에 따른 단속은 시월 육일부터 시작됩니다. 이 기간 동안 wage bond에 가입하지 않을 경우 강화된 벌금과 처벌이 내려집니다. 뉴욕 한인 네일협회가 주최하는 무료 건강진료 행사가 올해도 어김없이 진행됩니다. 십팔 회째를 맞는 이 행사는 시월 이십일 오전 아홉 시부터 정오까지 플러싱에 있는 뉴욕 예람교회에서 열립니다. 협회는 구월 삼십일 협회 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예년과 동일하게 실시되는 행사에 많은 한인들이 참가해 혜택을 누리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네일협회에서는 어, 많은 네일업에 종사하시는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보험이 없으시거나 어, 또 병원에 가실 그 형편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무료로 어, 많은 어, 여러 가- 여러 그, 그 검사기관 또 선생님들을 모시고 무료 건강검진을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날 진료는 미 암협회 아시안지부에서 유방암과 자궁암, 대장, 직장암, 비형 간염 상담, 피검사를 진행하며 박노태 부부 한의원에서 어깨 통증과 알러지 상담, 치료를 진행합니다. 또 우유문 병리 검사실에서는 백이십 달러에 달하는 피검사를 당일 삼십 달러에 제공하고 김세진 내과에서 내과 진료를 진행합니다. 이외에도 뉴욕 한인 봉사센터에서 혈압과 콜레스테롤, 당뇨 검사와 의료보험, 오바마 헬스케어 상담을 진행하고 찰스왕 건강센터에서는 골밀도 검사와 선착순 백 명에게 무료 독감 예방주사를 제공합니다. 한반도 유사시 한국 내에 있는 일본인의 대피 방안을 협의하자는 일본의 제안을 한국이 거부하고 있다고 아사히 신문이 일 일 보도했습니다. 이날 보도에 따르면 일본 정부는 한반도 유사시 일본인 대피 방안과 관련한 협의를 하자고 한국 측에 실무 차원의 요구를 해왔지만 한국 정부는 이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정부 관계자는 협의를 거부하는 배경으로 경색된 한일 관계, 사안의 민감성 등을 거론했다고 아사히는 전했습니다. 집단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게 됨에 따라 일본 정부는 한반도 유사시 탈출하는 일본인을 실을 미국 함선을 자위대가 보호하는 상황을 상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일 간의 협의가 되지 않으면서 한국 내 일본인을 미국 함선까지 어떻게 이동시킬지에 대해서는 막연한 상태입니다. 일본 외무성에 따르면 한국에 체류 중인 일본인은 지난해 시월 기준으로 약 삼만 칠천 명입니다. 이에 대해 일본 정부 대변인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일일 기자회견에서 한반도에 체류 중인 일본인의 보호나 피난이 필요할 경우를 대비해 평소부터 부처 간의 다양한 준비 행위와 검토를 진행하고 있다며 한국 정부와도 여러 협력에 대해 폭넓은 의견 교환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국군의 날인 일 일 미국 해군의 서태평양 핵심 전력인 원자력 항공모함 로널드 레이건호가 일본에 배치됐습니다. 교토통신 등 일본 언론에 따르면 레이건호는 이날 오전 일본 가나가와현 요코스카시 소재 미군 해군 요코스카 기지에 입항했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앞서 이 기지를 거점으로 활동하던 원자력 항공모함 조지 워싱턴호가 정비를 위해 올해 오월 일본에서 철수함에 따라 후속 장비로서 투입됐습니다. 니미츠급 항공모함인 레이건호는 동력원으로 원자로 이 기를 탑재하고 있으며 이들의 열 출력 합계는 후쿠시마 제일 원전 일 호기의 설비 용량인 백삼십팔 킬로와트에 육박하는 백이십만 킬로와트로 알려졌습니다. 레이건호는 항공기 육십 대 이상을 탑재할 수 있는 규모고 삼십 노트, 시속 약 오십오 점 오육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운항이 가능합니다. 레이건호는 한반도 유사 상황이 발생하면 미국이 지역 해양 전력을 총괄하는 거점이 되며 평상시에는 중국의 해양 진출을 견제하는 역할도 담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레이건호는 애초 이 일에 입항할 예정이었으나 악천후를 피하려고 일정을 앞당기는 바람에 한국의 국군의 날에 요코스카 기지에 배치됐습니다. 현지에서는 레이건호의 입항을 반대하는 시위도 벌어졌습니다. 원자력 항모의 요코스카 모항 문제를 생각하는 시민 모임 측은 오지마라 원자력 항공 모함이라고 쓴 현수막을 들고 선박을 이용해 주변에서 해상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들은 레이건호가 움직이는 원전이라서 사고의 위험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천정부지로 값이 뛴다는 맨해튼 아파트의 중간값이 백만 달러에 바짝 다가섰습니다. 일일 미 언론은 올해 삼 분기 말을 기준으로 맨해튼 아파트의 중간값이 구십구만 팔천에서 구십구만 구천 달러로 집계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무려 십 퍼센트가량 오른 것입니다. 지난 팔월 초까지만 해도 맨해튼 아파트의 중간값은 구십일만 달러였습니다. 이는 최근 이십육 년 새 가장 높은 가격으로 역대 두 번째입니다. 아울러 이번 삼 분기에 맨해튼에서 거래된 아파트 가운데 백만 달러 이하 거래는 절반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맨해튼 아파트 가격이 이처럼 크게 오르는 것은 수요는 많고 공급은 크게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뉴스포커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